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오 회 안양시 학생 e스포츠 대회 취재를 나온 육 기 김도현입니다.
팔 기 허재훈, 오늘 대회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포가 개최됩니다. 오늘 대회는 안양시의 중고등학교 중 스물네 개 학교에서 출전한 이백이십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서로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겨루었습니다. 대회는 리그 오브 레전드 서른두 강, 피파 온라인 사 십육 강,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십육 강의 토너먼트 승부를 거쳐 리그 오브 레전드의 우승은 평촌 경영고등학교 포카드 폴드 재영팀, 피파 온라인 사의 우승은 평촌 경영고등학교 피코 마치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우승은 박달중학교 장준혁 학생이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오 회 안양시 학생 e스포츠 대회였습니다.
많은 선수들의 앞으로의 멋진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양누리 기자단 팔 기 허재훈,
육 기 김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